제가 그 시월 달에 베이징에 있는 retreat을 갔다 오면서 잭 콘필드님이랑 트루디 굿만님 오신 retreat을 갔다 오면서 시월 달에 가기 전에 저한테 너무너무 화가 나는 일이 있었어요. 어떤 특정한 사람에 대해서 정말 분노가 이렇게 저한테 제 평생 그런 일을 겪어보지 않았는데 너무너무 저한테는 컸던 일이고 너무 화가 많이 나는 일이었는데, 명상을 그 retreat을 가서 칠 일 동안 묵언수행이었는데 중국에서 베이징에서, 근데 가서 이틀 동안은 앉아서 명상을 하는데, 보통 그런 retreat을 가면 아침에 여섯 시부터 뭐 일곱 시 반까지 명상을 하고, 그 다음에 아침을 먹고 와서 또 오전 명상하고 걷기 명상하고, 그리고 선생님 얘기들 듣고 또 명상하고 밥 먹고, 이렇게 해서 하루 종일 이런 시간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명상하고 밥 먹고 걷고 명상하고. 근데 명상만 하려고 앉아있으면 그렇게 졸린 거예요. 잠이 조금 부족하긴 했어요. 여행 준비하느라. 근데 그렇게까지 내가 잘 이유는 없는데 정말 명상만 하려고 앉았으면 계속 이렇게 조는 거예요. 근데 명, 그 명상을 방해하는 요소들 중에 하나 중에 혼침이라는 게 있어요. 게으름, 졸림. 제가 여러분들이 명상을 할 때 계속 졸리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서, 첫 번째는 진짜 몸이 피곤한 거다. 그때는 자야 된다. 근데 두 번째는 잠을 되게 많이 잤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졸린다면 그거는 그 밑에 있는 나의 심리적으로 뭔가가 올라오려고 할 때 그거를 가리기 위해서 몸이 계속 그냥 졸리고 피곤해지는 거다. 근데 여러분들도 우울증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우울증 걸렸을 때 잠을 되게 못 자는 분이 있고요. 잠을 되게 많이 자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나는 약간 후자예요. 나는 우울하면 되게 많이 자요. 거기서도 그렇게 되게 졸렸던 거예요. 근데 삼 일째 우리가 했던 게 지금 할 우리 용서 명상인데, 저는 사실 용서 명상을 이 년 전에 그것도 그때도 잭 콘필드님 retreat에 갔을 때 처음 접했었는데, 제 인생에서 가장 어떻게 생각하면 명상을 한 번 하고 나서 와, 이런 명상이, 그러니까 이렇게 명상을 할 수 있다니라고 생각이 될 만큼 저, 저 자신에겐 굉장히 커다란 영향을 끼쳤던 게 용서 명상이었고요. 너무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들 다 자기 느낌이 다 다를 텐데, 저는 첫 번째 했을 때 정말 많이 울었고요. 정말 많이 저는 치유가 됐어요. 근데 그날 베이징에서 용서 명상을 하는데 딱 처음부터 막히는 거예요. 처음에 우리는 나를 용서하는 걸로 시작하거든요. 내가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. 그 내가 겪은 일이 내가 멍청해서, 내가 잘못해서 이 일을 내가 겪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화가 나는 거예요. 화가 너무 많이 나는데 나는 그 전까지는 화가 났을 때 명상, 우리 레인 명상 이거 마보에 녹음도 하고 할 때 난 내가 모든 마보 명상을 녹음할 때 내가 명상을 진짜 좀 한다고 생각하고 녹음을 하는데 내 인생에서 그렇게까지 화가 났던 적이 없었나 봐요. 이번에 화, 이 명상을, 용서 명상을 하려고 앉아있는데 화가 났는데 이 화라는 에너지가 뭐 발끝에서부터 머리 이렇게 위로 올라 열이 이렇게 치솟아 오르는데 이 열이 너무 강해서 얼굴이 터질 것 같은 느낌인 거 있죠. 터질 것 같은 느낌에 진짜 이 위, 머리로 뚜껑이 열려서 스팀 나오는 듯한 느낌이 나오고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마치 불 위에 앉아있는 느낌이었어요. 불이 막 확확 활활 내 주위로 파, 타오르는 것 같고 그 홀에 삼백 명 가까이 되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내가 여기서 막 으아! 라고 소리를 지르고 싶은 느낌이었어. 너무 화가 많이 나서. 너무 화가 나서. 그래서 너무 다행인 건 내가 그러기 전에 명상 그게 끝났다는 거예요. 어, 그 화와 그 분노 위에 앉아있는데 이제 명상이 끝났어. 내가 아, 나 지금 여기서 못 앉아있겠다. 그래서 걷기 명상을 어차피 하라고 이제 내보내거든요, 사람들을. 걷기 명상을 하려고 나왔는데 걷기 명상을 한 게 아니라 나무, 사람들 없는 데 가가지고 나무 밑에 내려가서 나 혼자 이렇게 앉아가지고는 어떡하지? 일단 오 일이나 명상이 더 남았는데 여기 더 있어야 되는데 이 분노를 가지고 내가 저 명상홀에 들어간 사람들하고 앉아있을 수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그, 그 잭 콘필드님이랑 트루디 굿만님한테 도움을 청했어요. 너무 힘들다 지금 나 이 분노를 가지고 여기 못 앉아있을 것 같다. 그래서 잭 콘필드님하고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일단 잭 콘필드님이 내, 그, 내 얘기를 다 내가 그 전에 트루디 굿만님한테 다 얘기를 해놔서 왜 내가 화가 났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다 얘기를 아셨거든요. 근데 나를 앉혀놓고 잭 콘필드님이 하셨던 말씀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뭐 앞뒤로 뭐 딴 얘기도 있지만 이 화, 분노라는 에너지에 대해서 첫 번째 질문이 이거였어요. 내가 이제 잭 콘필드님 앞에 앉아, 앉아 있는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선생님이잖아요. 그래서 얘기를 하면서 사실은 약간 화도 나고 막 이랬지만 좋아하는, 내가 너무 존경하는 선생님 앞에 앉아 있으니까 나도 마음이 좋으니까 이렇게 설레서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. 지금 내가 아까 그 화가 났던 걸 묘사했어요. 난 너무너무 화가 나서 홀에서 소리 지를 뻔했다고 했더니 다행이다, 일단은 네가 그러지 않아서. 그리고 두 번째 했던 얘기는 이거였어요. 지금 너한테 그 화는 어디 있니? 지금도 그렇게 화가 나니? 지금 그렇게 화가 나요?
어. 저도 그랬어요. 아니요, 지금은 사실 그 에너지가 없습니다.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아하 모멘트가 있었던 거예요. 아, 아까 그 셌던 에너지가, 난 너무 그 에너지가 세서 이게 무서웠거든요. 솔직히 화라는 에너지가 너무 무서웠거든요. 진짜 나를 다 태워버릴 것만 같아서 어머 어떻게 내가 이런 분노를 안고 어떻게 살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그로부터 불과 한 시간 뒤에 잭 콘필드님하고 앉아있는데 어 그렇네? 지금은 그 에너지가 없네였어요. 근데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. 잭 콘필드님한테. 그 에너지를 내가 막, 막 너무 화가 나라고 생각하고 막 이게 불이 타올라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음, 다시 명상을 하면서 뭘 느꼈냐면 아주 찰나의 순간이었는데 내가 불타오르는 나의 화를 바라보는 걸 내가 느낀 거예요. 아까 얘기한 대로 화가 나는 나를 바라보는 것을 느낀 거예요. 아주 짧은 순간이었어요, 나한테는 그게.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로 꽉 차 있는 게 아니라 화가 난 나를 바라보는 나를 발견하면서 이 에너지가 타올랐다가 사라진다는 걸 느끼는 한순간이 있었어요. 그러면서 내가 뭘 느꼈냐면, 아, 내가 화보다 크구나. 화를, 화가 내가 그릇이구나. 근데 되게 큰 그릇인데 그 안에 화가 타오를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거는 타올랐다가 사라지고 타올랐다가 사라지지 내가 화가 아니구나. 그리고 내가 화보다 크구나를 잠깐 느낀 거예요.